센스 거. <laughs> 자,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관종으로 성공하는 직업이에요. 관, 직업 자체는 관종형이에요. 연예인형이에요. 사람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직업이에요. 근데 뭘로? 지식으로. 적이 많은 것 중에서 저는 지식으로. 지식으로. 그런데 저는 심지어 신까지 있어요. 금생수대네요. 지식이 끝도 없이 늘어나시겠네요. 가 저의 직업적인 형태인 거예요. 그런 식이에요. 어. 그리고 올해가 무슨 해죠? 올해가 을사년이었습니다. 꽃이 왔죠. 꽃이랑 빛이 왔죠. 목이 성장하기 딱 좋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래대로라면은 남들을 가르쳐서 성장시키는 일을 별로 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일회성 강좌로 관종만 일을 해요. 그런데 제가 올해 자격증 강의를 평소 몇 년 중에 가장 많이 했고요. 진짜 미친 듯이 많이 했고 올해 자격증 강의. 그 다음에 올해 여러분들 이렇게 또 사주면서 가르치고 있는 거, 올해는 내가 제가 남을 가르치는 한 해였던 겁니다. 남을 가르쳐서 성장시키는 해였다. 저는 사주가 이미 완벽하게 자리 잡혀 있거든요. 저의 사주는 잘 잡혀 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 아 이게 맞나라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사주가 아직 맞나 고민되시는 분들은 아직 자리가 완벽히 안 잡혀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거예요. 대충 느낌이 오실지 모르겠네요. 자, 저로 예시를 드렸고, 자, 이제 자기 사주를 한번 봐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봐셔야 되는데, 자, 그 다음부터 또 볼게요. 축토. 축토이신 분들은 얼어붙은 땅이에요. 그래서 반복되는 패턴에 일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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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안전 쪽 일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시간이 되게 어두운 시간이죠. 새벽 한 시니까. 그래서 전기, 전자, 빛 이런 쪽 일하셔도 되게 잘 맞고요. 그런 쪽에 일하면 좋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일하시거나 전기, 전자 쪽 일하시거나 그냥 반복되는 업무, 공무원 쪽 이런 일 하시거나. 근데 되게 안타까운 소리인데 자수랑 축토는 둘 다 녹여야 돼서요. 성공하는데 오래 걸려요. 자수랑 축토는요. 옆에 녹이는 글자 있으면 다행히 문제는 없습니다. 저는 병자죠. 녹이는 글자가 있죠. 네, 시간이 걸리지만 저는 녹겠죠. 축토가 월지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비반수원용이긴 한데 한마디 말씀드리자면 일지가 축토다. 결혼하는데 오래 걸릴 수 있죠. 배필 만나는데 오래 걸리구나. 자, 축토 이런 느낌이고요. 이제 지지는 빨리빨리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예시 드렸듯이. 자, 이번엔 인목입니다.
인목 역시 성장하는 아이예요. 갑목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갑목이랑. 갑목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갑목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성장하는 일도 되게 잘해요. 기획, 계획, 창의적인 일, 교육. 예, 교육 쪽 일도 잘 맞고요. 그 다음에 명예가 있고 자기 스타일도 있고요. 얘가 그 사주에서 동물로도 이제 표현되는 호랑이라서 약간 강렬한 일에도 좋습니다. 뭔가 강렬하게 미용, 문신, 화학약품, 칼, 침 이런 것도 잘 맞고, 그 다음에 나무 쪽이다 보니까 토목, 건축 이런 것도 잘 맞고요. 성장하는 에너지에서 에너지 발전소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 되게 다양하죠. 뭐, 뭐 이렇습니다. 목이 있다. 공부를 잘, 교육을 하는 걸 되게 잘 좋아할 수 있어요. 공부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특징이에요. 예. 특징이죠. 자수가 있다. 지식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식이 많이 있는 겁니다. 자수나 해수는 지식이 많아요. 예. 근데 해수는 쓸데없는 지식이 많고요. 자수는 핵심적인 지식이 많고요. 축토, 그냥 매일 똑같은 일 잘하시는 거고요. 인목, 뭘 배우는 거 잘하시고요. 새롭게 뭘 도전해서 또 배우고 이런 거 잘하고요. 자, 그 다음 거 묘목, 묘목입니다. 얘 되게 바빠요. 진짜 바빠요. 반복해서 전문가예요. 맨날 반복해서 전문이 돼요. 성장도 잘하고요. 꽃이 글자가 있어서 얘가 을목이 힘이 세거든요. 인테리어, 패션, 종이 이런 거 손재주 잘하고 어린이 교육도 잘한다. 예를 들어 뭐가 있을까? 정묘라고 칠게요. 정, 정묘라고 칠게요. 정묘 있는 사람은 교육하면 잘하겠죠. 왜? 꽃이죠. 꽃이고요. 꽃이고요. 교육 써있죠. 교육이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뭐예요? 반복을 잘해서 반복의 전문가예요. 교육이 솔직히 새로운 거 공부하실 수도 있지만 학교 교육이나 학원 교육은 어느 정도 선생님들이 공부하면 더 이상 안 배워도 돼요. 그죠? 반복되죠? 그리고 정화니까 약간 특수한 과목일 겁니다. 네. 그래서 무슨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매니아틱한 과목의 교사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요것도 돼요. 꽃들을, 꽃들을 키워주는 일. 꽃들을 키워주는 일. 만약에 이런 선생님이 있으면 그러면 선생님이죠. 그러면 선생님이죠. 아, 제가 이거 왜 기억이 나냐면 저번 주에 저한테 사주 받으셨던 분인데, 사주 상담 받으셨던 분인데 특성화고에서 국사교육 하시더라고요. 어, 원래 좀 아는 사이긴 했는데 사주를 본 적이 없었는데 사주 받았더니 특성화고 교수하면 국사더라고요. 국사는 매니아틱한 과목은 아닌데 특성화고니까 또 매니아틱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 가르치는 학교 교사더라고요. 아, 뭐 어쨌든 이런 식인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 왜 저 써놨지? 저거 무시해도 돼요? 저거 무시해도 돼요? 어, 제가 또 안 지웠네. 자, 얘는 촉촉한 땅이에요. 촉촉한 촉촉. 촉촉이에요, 촉촉이. 촉촉이라서 뭐든지 다 받쳐주고 상담사 해결책 짱 좋고요. 그렇습니다. 나무 키우는 걸 진짜 잘하는 아이입니다. 나무 키우는 거 잘해주고 남들 잘 맞춰줘서, 그리고 아침 시간이라서 패션, 다이어트, 미용 이런 쪽에도 되게 잘하고요. 토니까 투기하는 것도 잘합니다. 갑진이다. 갑진이다. 그러면 역시 큰 목표를 노리고서 성장하는 사람이겠죠. 큰 목표 안에서 전문가, 월주가 그렇다면요. 갑진이면. 또는 뭐 패션 쪽 전문가가 될 수도 있죠. 뭐 패션 쪽 전문가라고 하니까 무슨 유명한 안드로인 디자이너나 뭐 그런 거 느낌 나네요. 아니면 차오 뭐 이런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죠. 진토는 그렇습니다. 근데 토들이요, 특징이 제일 적어요. 토, 미안, 토가 그래요, 얘가. 토 특징이. 토가 원래 그래요. 자, 사화. 사화. 멀리 내다보며 분위기를 조절하는 능력 때문에 외교 협업 협력이 뛰어나다. 멀티플레이어이고 역마살이 있다. 역마가 진짜 심하신 분들이 계속 그런 건데, 사화랑 사화랑 뭐 해수가 있거나 해수가 있거나 사화랑 자수가 있는데 옆에 신까지 있는 사람, 이러면은 역마 장난 아니에요. 누굴까요? 저요. <laughs> 역마살에 얘는 원래 조금해서 별로 역마 아니에요. 근데 얘 때문에 폭발했어요. 아니면 요렇게 돼 있으신 분 혹시 있나요? 요렇게 되신 분들 역마살 나중에 장난 아닐 겁니다. 같이 고생해봐. 누구야? 제발 있어줘. 근데 다만 얘는 좀 달라. 얘는 해외예요. 얘는 국내용이에요. 아니 제가 작년에 그냥 역마만 말했는데 누가 국내용 역마인가 봐요 라고 저번에 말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분석해봤더니 맞네요. 제가 국내용 역마더라고요. 아 진짜. 그냥 맨날 신세한탄 돈다고 하지? 맨날 제 쓸데없는 썰 풀고 있죠. 제가 왜 그러냐면 병화가 있어서 그래요. 저를 알려주고 싶어요. 관종이라 다 드러내고 싶어요. 그럼 그걸 보고 있는 정화들은 이생 이해가 안 돼요. 왜? 왜 저렇게 다 밝힐까? 이러고 있을 거예요. <laughs> 약간 그런 특징들이 있어요. 정화도 정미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사, 뭐 정묘 이런 애들이요. 자, 넘어갈게요. 사화 역마살 있습니다. 어쨌든 역마살 장난 아니고요. 외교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사화가 있으면 해외로 나갈 수 있어요. 해수가 있어도 해외로 나갈 수 있어요. 오화.
오화가 직업이다. 아까 저기 누구라고는 말씀 못 드려요. 이제 정보를 밝히면 좀 미안하니까 제 정보는 막말할 수 있지만 누구 거라고는 말 못하는데 아까 저쪽에 계신 분의 사주를 봤는데 경오더라고요. 월주가 경오? 아, 오, 아, 경오? 경자 아니라 경오? 경오였어요. 경오. 경오였거든요. 근데 이분한테 혹시 무슨 일 하고 싶냐라고 물어봤더니 금융 쪽 일을 하고 싶대요. 아, 금융. 아, 금융. 경금이라서. 근데 이분은 그럼 어느 금융 쪽 일을 할까? 근데 저도 이제 그게 궁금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금융을 일을 할 텐데 어느 금융일까? 뭐 의료, 법무, 복지 요런 쪽에 금융을 하거나 오락실 뭐 그런 어런 어떤 뭔가 권한 그런 쪽에서 이런 그런 쪽에서 금융일을 하거나 그럴 수 있겠죠. 아니면 금융 컨설팅을 할 수도 있어요. 금융 컨설팅이니까 뭐 노무사나 뭐나 은행원이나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어. 그럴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런 거. 뭐 그런 특징들이 있죠. 음. 제가 봤을 땐 컨설팅 되실 것 같아요. 금융 컨설턴트 되거나 뭔가 노무복지사, 아, 뭐지? 노무사, 노무사, 노무사 컨설팅 하거나 그럴 수도 있고. 음, 넘어갈게요. 미토. 얘 진짜 따뜻해요. 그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얘가 있으면요 자기 사람한테 세상 누구보다 따뜻할 수 있어요. 어, 예. 물론 여기에 정화까지 있으면요 좀 다혈질이긴 한데 그래도 따뜻할 수 있어요. 그 제가 정미이신 분들 지금 여기서 세 분이 남았거든요. 어, 근데 어쨌든 다들 따뜻한 사람들일 거예요. 뜨겁지만 불꽃 같지만. 아, 무서워. 왜 제가 무서워하냐면 전 경금이라서 무서워. <laughs> 공원극장, 도서관, 방송, 언론 이렇게 따뜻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쪽에 업무를 하면 잘 맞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쪽에서 일을 하면 잘 풀릴 사람이고요. 날씨 변화가 아주 심한 칠월이기 때문에 원래 하는 거 외에도 다른 거를 뭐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그냥, 그냥 정말 워라밸 유지하는 형태로 일을 하셔도 좋고요. 뭐 그렇죠. 얘가 방송인데요? 아, 그건 아니에요. 얘는 방송인 되는 건 아니에요. 방송 쪽에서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사람들이 모여라 하고 자기가 빠지는 거예요. 방송이라고 하고 싶으면은 병화 사화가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은 아닌 거예요. 그냥 방송이나 언론 쪽에서 사람들을 모으고 싶을 뿐인 거예요. 왜? 지지니까. 얘는 천간이 아니잖아요. 지지잖아요. 어. 이 특징을 꼭 구분하시고 신금 정리를 잘하고요. 계산을 잘하고요. 어, 얘도 금이어서 그래요. 금이라서 그렇습니다.
약간 그게 있어요. 성과를 좀 따져요. 신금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전데 저도 제가 싫어요. 성과를 좀 따지고 인간관계를 따지고. 얘는 계속해서 말하지만 경금 특징 때문에 약간 좀 세요. 세서 이런 거 되게 좋아요. 보안 서열 뭐 이런 거. 근데 저는 이런 사람은 아닌데 왜 이럴 때 가끔 사주가 안 맞는다라 생각하다가도 정리 잘한다 보면 잘 맞네 이러고 있어요. <laughs> 자, 그렇고요. 유금. 얘 완전 까칠이. 세상 최강 까칠이. 유금 있으신 분들 까칠해요. 근데 이게 월지에 있으면 직업적으로 까칠하신 거고요. 일지에 있으면 본인이 까칠하신 거예요. 저 까칠 안 한대요? 그럼 까칠한 남편이나 아내 만나고요. 일지니까. 근데 일하는 거는 특이하게도 봉사하고요. 희생이에요. 까칠할 뿐이지 진짜 자기가 예민할 뿐이지 남들한테 되게 잘해줘요. 잘하지만 까칠해요. 봉사 왔는데 되게 세 보이는 분 있죠? 그럼 유금일 수 있어요. 그리고 불평불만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 왜 그러냐면 자기가 완벽하려고 그래서 그래요. 개인적으로 유금 제일 불편합니다. 정미나 걔네들이 불편한 건 아니에요. 걔네들은 좀 부담스러울 뿐이지 뭐 무섭거나 무서운 것 뿐이지 저는 걔네들이 싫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얘는 좀 싫어요. 근데 제가 왜 얘를 싫어하냐면 저는 신금이 있어서 그래요. 둘은 같은 금인데 다른 거여서. 여러분 여기서 말씀드린 게 여러분의 그 사주 원국 있죠? 그 여덟 글자 봐보세요. 여덟 글자 봤는데 요 글자 중에서 색깔이 같은 애가 있을 거예요. 얘랑 얘랑 색깔이 같아. 그리고 거기에 비견이라는 써 있고 아래 뭐 아래나 위에 겁재 이런 게 써 있죠. 이게 다음 시간에 살짝 배울 텐데 얘가 경쟁자들의 의미예요. 예를 들어 무슨 말이냐면요. 목에는 목에는요 나무랑 꽃이 있어요. 얘네 둘은 사이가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같은 목이지만 너는 왜 나랑 달라 하면서 경쟁자예요. 그래서 내 사주에 겁재가 있다. 조금 쉽지 않습니다. 다만 일지에 겁재가 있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일지에 겁재가 있는 분들은 나쁘진 않아요. 나름 괜찮아요. 겁재 있다고 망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겁재가 좀 불편할 뿐이에요. 예. 겁재라는 게 있으신 분들 여기 뭐 그래서 여기나 여기에 같은 색깔이고 위나 아래 겁재라고 써 있으면요 약간 내 경쟁자 생각하시면 되세요. 있으시면요. 어, 없으시면 다행이고요. 근데 여기에 겁재는 괜찮아요. 결혼하실 때 돈 좀 쓰실 분일 거예요. 어, 그건 비반 수업이라 뭐라고 할 수 없는데 어쨌든 여기는 근데 그래도 내가 이 남편이나 내 아내를 먹여 살리기 위해 열심히 사실 겁니다. 그래서 나를 나를 좀 바쁘게 만들긴 하는데 성공시킬 거예요. <laughs> 아무튼 넘어가서 같은 글자지만 같은 속성이지만 다른 글자는 사이가 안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자, 술토. 너무 건조해. 너무 건조해. 저거 무시하세요. 저거 무시하세요. 이거 맞긴 한데 오늘 배운 내용은 아니에요. 이거 오늘 배운 내용이기 때문에 무시하세요. 제가 안 지웠어요. 자, 제가 경금이라 섬세함이 진짜 떨어져요. <laughs> 자, 사람이 모이기 어려운 토라서 되게 어려워요. 제가 저번에 봤던 분 중에 그런 분 있었는데 누구였냐면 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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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토, <laughs> 무술토, 술토, 술토, 여기 뭐였더라? <laughs> 무슨 토밖에 없어요. 심지어 술토가 두 개예요. 근데 저 이분 만나기 너무 힘들었어요. 이분이 전설적으로 사주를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이분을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만났는데 선생님 도대체 어디 사세요? 저 그 산에 사는 건 뭐죠? 자연인이세요. <laughs> 아, 자연인이셨구나. 아, 밖에 안 나오세요? 한 달에 한 번 뭐 사러 나와요. 돈은 어떻게 버시는데? 뭐 자연인이 돈을 벌 필요가 있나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서 선생님 사주가 뭐예요? 하면서 봤더니 아, 사주 보시면 딱 아실걸요? 하는데 어, 무무무의 술토요. 갈 수 없는 땅이요. 아, 아 그래서 보기 힘들었구나. 선생님 그래서 올해 어떻게 만났네요? 이랬더니 작년에 만났는데 갑진해였거든요. 갑목이 뚫어져서 뚫을 그나마. 그래서 올해 사람들 조금 만났다고. 아, 그러시구나. 이러면서 아, 신기했어요. <laughs> 근데 이 직업으로 볼 수도 없는 사람이긴 했어요. 어쨌든 자연인을 여기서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야구 선수 김도영이라고 아실지 모르겠어요. 작년 엠브이피 선수거든요. 작년에 혜성처럼 떨어져 야구에서 야구 대한민국 야구를 평정했던 선수인데 올해는 망하긴 했어요. 올해 엠브이피는 또 주고 올해 엠브이피 나오면 제가 또 볼 건데 야구 선수들이 또 이런 직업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가을이라서 어디야? 어, 시월 가을이라서 타작하는 거라. 내가 아이를 키우거나 내 시주에 술토가 있다. 내 시주에 술토가 있다. 남자아이 낳았다. 야구, 검도, 골프 같은 거 한번 키워보세요. 잘할 수도 있어요. <laughs> 사주대로 하면은. 아닐 수도 있지만. 네. 근데 그렇습니다. 제 조카가 검도가 검도가 일진 아니고요. 술토가 일 술토가 일지에 월진 아니에요. 그래서 아쉽긴 한데 걔가 검도 배우자마자 바로 전국대회에서 준우승 하더라고요. 어, 근데 걔는 그쪽으로 갈 사주도 아니고 걔가 걔도 별로 검도 재밌지만 그걸로 직업할 생각은 없다 했어요. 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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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고요. 물은 물도 물에 돼지요. 물이 넘치고 돼지예요. 그래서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다만 쓸데없는 걸 많이 알고요. 돼지라서 야식 야식하는 회사 이런 거, 뭐 야식 그 그러니까 야식당 뭐 술집이나 이런 걸 할 수도 있고요. 예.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쿠팡 배달하시는 분들 과연 그래서 아 쿠팡이래. 어 쿠팡 야간 배달하시는 로켓 배송 로켓 프레시 하시는 분들 과연 해수가 있을까가 제일 궁금해요. 만나보고 싶다. 근데 약간 달라요. 해수는 약간 그거예요. 왜 옆에 쓸데없는 짓 많이 하고 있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이에요. 예. 약간 걸어다니는 나무 위키. 자, 이게 이제 어려웠을 텐데 오늘 글자를 살짝 다 배워보는 느낌으로 살짝 알려줬을 텐데, 자, 여러분 이제 뭐 해보는 거냐면 우리가 약간 배우고서 이렇게 하면요 뭔 소리인지 모를 수도 있고요. 옆에 사람들하고 이야기 들으면서 뭔지도 한번 파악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뭐 하는 거냐, 이제 영상은 그만 찍을 거고요. 영상은 그만 찍을 거고, 첫 번째 여러분 한번 파악해 보세요. 내 월주는 내 월주에서도 뭐가 있죠? 월간과 월지가 있습니다. 내 월간과 월지가 있습니다. 예, 월간과 월지가 있는데 이 글자와 이 글자가 만약에 지금 직업으로 활용된다면 어떤 직업으로 나는 활용될 것 같은지, 내 직업은 어떤 직업으로 활용될 것 같은지 파악해보세요. 파악하시고 파악하고 끝이 아니에요. 어, 좀 죄송하지만 지금 여기 앉아있는 여기 근데 다섯 분이니까 앞에 분 죄송한데 저쪽으로 이따 갈게요. 저기 네 분, 여기 네 분, 여기 네 분. 어, 매니저님 있네? <laughs> 네, 매니저님 잠깐 해주실 수 있나요? 서로간에? 어, 죄송해요. 어쩌다 왜 왔어? <laughs> 자, 네 분, 네 분, 네 분 해서 서로 자기의 월간과 월지를 보면서 저는 이런 직업을 하고 싶고 이렇게 이렇게 해석되는 것 같아요 하면서 서로 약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일단은 자기 월지랑 뭐 일지 같은 걸 지금 파악해보는 시간 오 분 정도 가져볼게요.